그러면은
안녕하세요. 물뿜는하마입니다. 오늘 이번 시간에는 그 소방법규 및 화재안전관리 기준 관련해 가지고 어떻게 찾는지 그 법제처 통해서 같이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포털 사이트에서 검색을 해서 소방법규랑 그 화재안전기준을 어떻게 내가 원하는 법규랑 그 다음에 화재안전기준을 어떻게 찾는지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포털 사이트에서 국가법령정보라고 검색을 하시면은 그 보시는 거와 같이 국가법령정보센터라고 나옵니다. 그래서 클릭을 하시고 들어가시면은 법령과 그다음 세 번째 행정규칙이 있습니다. 그래서 법령에는 소방법규 관련된 사항이 있고요. 그 다음에 행정규칙에는 화재안전기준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법령, 소방법규 관련된 내용을 할 거고요. 다음 시간에는 화재안전기준, 행정규칙에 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법령을 알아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현행 법령에서 화재 예방을 검색하시면 세 가지가 나오는데 법률과 법률 시행령, 그 다음에 법률 시행규칙이 나옵니다. 저희는 두 번째 법률 시행령을 클릭을 하면은 법률 시행령이라는 게 현재 시행되고 있는 법령을 말합니다. 그러면 크게 본문과 부칙과 별표 서식이 있는데 저희는 본문과 별표 서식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본문을 클릭을 해보면은 이제 그 소방법규에서 관련된 이제 용어에 대한 정의부터 시작해서 나오는데, 무창층, 그 다음에 특정 소방대상물이 뭐다, 특정 소방대상물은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것. 그래서 아마 필기에는 특정 소방대상물을 누구 법령에 의해서 정의를 하느냐, 그러면 대통령령이다, 이런 게 시험에 나오기도 해요. 그래서 쭉쭉 보시면은 시험에 준비할 때 시험 준비를 위하는 수험생분들이 이걸 다 보실 필요는 없지만 그 설비 관련돼서 일하시는 분들은 소방법규나 화재안전기준 꼭 보셔야 합니다. 그래서 소방특별조사는 뭐고, 이거는 어떤 주기로 시행을 하고 이런 것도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소방특별조사위원회 구성은 어떻게 한다, 이런 내용이 다 소방법규 법령에 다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나와 있고요. 저희가 하나 예를 들어서 한번 찾아보면은 저희가 지난 시간에 연소방지 설비 관련돼서 했습니다. 그래서 연소방지 설비 설치 대상은 지하9에 설치를 하는데 지하9에 대한 정의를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의를 어떻게 찾냐면은 일단은 별표 서식 들어가서 별표 2였나요?
네.
네, 별표 2에서 들어가시면은 특정 소방 대상물에 이제 정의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쭉쭉 나와 있고요. 특정 소방 대상물에서 이제 지하 9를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보시면 다 나와 있어요. 노유자 시설도 있고, 수련시설도 있고, 운동시설도 있고, 관련돼서 업무시설도 있고, 각각의 정의가 다 나와 있습니다. 보시면 20 몇 번이었던 것 같은데 28번이에요.
네, 28번이었죠? 네.
보시면은 28번에 지하 9에 대한 정의가 나와 있습니다. 27번은 지하가. 지하가는 지하 상가나 터널을 말하고, 지하 9는 전력, 통신용의 전선이나 가스, 난방용의 배관 또는 이와 비슷한 것을 집합 수용하기 위하여 설치한 지하 인공 구조물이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연소방지 설비 설치 대상은 사실 1번만 해당이 되는데, 어쨌든 이건 지하구에 대한 전체 특정 소방 대상물의 정의를 나타낸 거기 때문에 보시면 1 외에 지하 인공 구조물로서 폭, 높이, 길이에 대한 정의까지 다 나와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연소방지 설비의 설치 대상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면은 지하구라고 했지만 이제 별표 5를 한번 가보시면은 별표 5를 가보,
아, 지하구는 이제 전력통신용인 거랑 그 밖에 거 이렇게 두 가지로 분류되는 거네요.
네, 네, 그쵸.
아,
근데 그 중에서도 그 설치 대상은 따로 있습니다. 보시면은 소화활동 설비죠. 연소방지 설비가 경보설비 지나서 소화활동 설비는 피난구조 설비 지나가고 소화용수 설비 지나가고 소화활동 설비 설치 대상물을 보면은 여기 있죠. 연소방지 설비는 지하 9에 설치하여야 한다.
아, 그럼, 네.
단 전력 또는 통신 사업용인 것만 해당된다.
아, 그러면은 지하구는 전력이나 통신 사업용인 거랑 그 밖에 거로 두 가지로 분류가 되잖아요.
네. 네. 네네.
근데 여기는 특별히 이제 전력통신용인 것만 하나다 하는데 예전 거를 보게 되면
네. 네.
별표 2를 보게 되면
네.
28번 지하구였죠? 28번을 보게 되면
아, 지하구의 정의가 다르겠죠?
네.
다르나요?
한 번만 기회를 주세요. 잠시만요.
네. 제 직원이 갑자기 끼어들었는데 뭘 말하고 싶은 것 같네요. 차이점을 지금 보여주려고 하는 것 같아요.
네, 옛날에는 그 전력통신구도 기준이 있었거든요.
네.
그 폭이랑 그 길이랑 이런 게.
지나간 것 같은데 28번.
아, 네. 보시면은
아, 여기 나와 있네요. 네.
네, 옛날에는 그래서 그 연소방지 설비는 전력통신용 거에 한한다 했지만 조건이 있었죠.
네.
그 길이, 폭이 1.8m, 높이 2m, 네, 그 다음에 길이가 50m.
네. 보수를 위하여 중 폭 1.8, 높이 2, 길이 50m 이상. 네.
이럴 경우에만 이런 전력통신구만 연소방지 설비를 설치했거든요.
네, 현재는 이제 기준이 바뀌었죠.
현재는 네, 그 길이가 없이 상관없이
네, 현재는 이제 폭과 높이와 길이에 대한 기준이 없어졌죠.
네, 전력통신구는 전부 다 네, 사업용 다.
네네네, 그렇죠. 네, 그렇게 이제 연역을 비교해 보면서 선택할 수 있습니다. 내릴게요, 이제.
그래서 일단은 이러한 별표 서식과 본문을 통해서 그 법령에는 그 소방법규 관련된 사항이 나와 있으니까 이 별표 서식, 뭐 소방시설과 특정 소방대상물이 뭐다, 소방용품은 어떤 것이 있고 수용인원 선정 방법, 그 다음에 특정 소방대상물의 관계인이 뭐 규모 용도, 수용 인원을 고려해서 갖추어야 하는 소방시설의 종류, 그 다음에 뭐 6번 뭐 소방시설 면제 기준, 그 다음에 뭐 소방시설 설치 아니할 수 있는 특정 소방대상물 기준, 뭐 이렇게 다 그 법령에 소방법규 관련된 사항이 다 나와 있으니까 한번 법리 한번 보시고 1장, 2장, 3장, 4장, 5장, 6장, 7장, 1장에 어떤 게 있고 2장에 어떤 게 있고 별표 1에는 어떤 게 있고 별표 2에는 어떤 게 있고 이런 거를 많이 보시면 충분히 기억할 수 있기 때문에 꼭 소방설비 관련된 일을 하시는 분들은 꼭 이거를 기억하시고 필요할 때마다 꼭 찾아서 쓸 수 있는 정도 수준이 되어야 할 것 같네요.
네, 그리고 제가 참고로 한번 알아보니까 이 시행령은 대통령이 발하는 명령이래요.
네, 네,
그래서 다른 말로 대통령령이라고 하고, 이 시행규칙 어디죠?
네네, 네,
이 시행규칙은 총리령이라고 하더라고요.
네.
다른 말로.
아, 예.
네, 그래서 그 차이점이 있습니다.
아, 예.
네.
TMI지만 알면 충분히 정말 도움이 될 것 같네요.
그래서 이게 뭐 법 조항에 뭐 어떤 어떤 거는 대통령령에 한한다 이럴 경우에는 시행령을 보면 되는 거죠.
네. 아, 그렇죠, 그렇죠.
네.
예. 이것도 좋은 정보인 것 같아요. 그래서 나중에 꼭 구별하셔서 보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마치겠고요. 다음 시간에 그 행정규칙 관련해서 화재안전기준 찾는 방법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서 마치겠고요. 저희가 다음 시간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